하나님 앞에 영광 돌린 우리 갈렙 찬양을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시간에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성령님이 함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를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하심을 우리가 분명 똑똑히 들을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 말씀 앞에 그 뜻하심 앞에 우리가 아멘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열매를 통해서 온전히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요사이는 참 매일 다른 일상을 맞이하게 됩니다. 요사이는 여러분 잘 알지만 기침도 정말 잘못하다가는 완전히 눈총을 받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집사람하고 식당에 갔는데 국물을 마시다가, 여러분 그런 경우가 있죠. 식도로 넘어가는데 숨 쉬는 곳으로 넘어가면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이 오는데요. 그래가 막 참을 수 없죠. 그럴 때 막 기침을 하고 막 눈에는 눈물이 흐르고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 사람이 아주 나를 외면하고 싶은 사람, 같이 온 것을 막 부끄러워하고 멀리 도망가고 싶어하는 그런 이미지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옛날에는 그렇게 하면 아이고 저분 참 아이고 안타깝다, 아이고 음식을 잘못 넘겨가지고 저렇구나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아주 싫은 눈초리로. 옛날엔 그게 참 불쌍하다, 아이고 어떡하나 이런 눈으로 바라봐 주는데 지금은 짜증스러운. 응? 그래서 제가 이걸 멈추려고, 기침을 멈추려고요, 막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경험하지 못하는 새로운 것들이 많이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미래가 이 학교가 없어진다는 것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제는 학교도 없어질 수 있다는, 과거에는 학교가 없어진다 할 때 학교가 어떻게 없어져? 학교가 어떻게 없어지냐 했지만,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학교도 없어질 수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 이 많은 코로나 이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이 사태가 지나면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변화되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는, 특별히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살아가야 될 이유와 또 살아가야 될 또 목적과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많은 혼란이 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먼저 오늘 이 빌립보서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울이 감옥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빌립보 교회는 누가 개척을 했습니까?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 개척했던 이 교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어느 교회들보다도 많은 애착을 갖고 있었고, 또한 이 빌립보 교회도 그 이후에 바울이 선교할 때에 끝까지 선교에 동참하는, 협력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선교에 끝까지 동참하는 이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의 약속, 이렇게 선교에 끝까지 동참하는 바울과 이 주의 일에 끝까지 동참하는 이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축복해 줍니까? 너의 모든 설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채워주신다. 그와 같이 이 사도 바울에게서는 이 빌립보 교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 빌립보 교회에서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어서 이 감옥에 있는 이 사도 바울을 좀 수발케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에바브로 디도가 이 수발하는 중에 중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은 이 에바브로 디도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에바브로 디도가 회복이 되고, 그 회복된 이 에바브로 디도를 사도 바울이 다시 빌립보 교회로 돌려보냅니다. 돌려보내면서 그의 손에 들려진 편지 한 통을 써서 보낸데, 이것이 바로 빌립보서라는 겁니다. 근데 이 돌려보내지는 이 빌립보서에 오늘 <clears throat> 본문에 보면 21절 말씀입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뭐 하는 거라고요? 유익함이라. 그렇게 말해요. 죽는 것도 유익하다. 죽어도 뭐 하는 거요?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23절에서도 내가 이 둘 사이에 끼어 있으니 사는 것과 죽는 것 이 둘 사이에 끼어져 있으니 세상을 떠나서 주님께로 가는 것이 사실은 내 개인적으로는 훨씬 더 좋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말은 뭡니까? 세상을 등져도 좋다. 오히려 이 땅의 삶을 마감하고 주님 앞에 가고 싶다는 게 이 사도 바울의 이 표현을 봐서는 그런 의미가 강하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에 사도 바울이 왜 이런 고백을 할까? 죽는 것도 유익하다. 내가 그리스도께 이 땅을 삶을 마감하고 주께 가는 게 훨씬 나에게는 좋은 일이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는 이제 생각해 볼 때 이 사도 바울이 이 감옥 생활의 오랜 생활 동안에 지치고 또 힘들어서 이 자포자기하는 생에 대해서 좀 내려놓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인가? 그러면서도 우리가 또 드는 생각은 어떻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이 사도 바울의 입에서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가? 오히려 죽고 싶다, 이런 말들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그렇다면 아, 힘들어서 어려워서 그렇게 하는구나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사도 바울이, 그것도 사도가 교회를 세우고 주의 일에 최전선에 서고 이끌어갔던 지도자였던 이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생을 포기하는 듯한 이런 말들을 입에서 내품고 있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왜 그러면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인가? 그것은 20절에 보면 그 내용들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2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0절 읽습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죽어도 괜찮다, 내가 오히려 주님 앞에 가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 이면의 진심의 내용은 삶을 포기하고 싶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여러분 그런 뜻이 아니라 살아도 이 땅에 사는 데 있어서 제대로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대로 사는 것이 어떻게 사는 것인가? 20절 후반절에 있는 것 같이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누가 존귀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삶을 살고 싶다. 내가 살고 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살고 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내 삶 가운데서 누가 존귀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존귀케 되는 것이 삶에, 내가 죽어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된다면 지금 죽어도 좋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서 더 그리스도를 존귀케 한다면 살아야 되고, 내가 지금 죽어서 그리스도를 더 존귀케 할 수 있다면 지금 죽어도 좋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죽는 것도 유익이다. 내가 이 땅, 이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나에게 더 좋다는 말은, 내가 죽어서 그리스도를 존귀케 할 수 있다면 내가 지금 죽어도 좋다는 그런 의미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삶의 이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존귀케 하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살아가는 이유, 살아야 될 이유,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게 말한다면 사도 바울은 주저없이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누구를 존귀케 하는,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나의 삶의 이유이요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30절에도 이것이 나의 삶의 이유뿐만 아니라 나의 사랑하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30절의 말씀에 너희에게도 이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라. 나에게서 너희들이 나의 삶을 보았다는 겁니다. 그와 같이 너희들도 이 땅의 삶의 목적이 어디에 되어야 된다고요? 그리스도를 뭐하게 인하는 거? 존귀케 하는 거. 그래서 오늘 좀 더 구체적으로는요, 26절에 보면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은 예수님을 드러내는 자가 곧 주님의 자랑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기뻐하는 자는 그 삶에서 주님이 드러나는 삶을 사는 성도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 사람에 대해서 자랑하고 싶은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27절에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뭐하라고요? 생활하라. 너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를 존귀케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라. 그런 의미에서 복음에 합당한 삶. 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는 것은 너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존귀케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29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하여 뭐도 받게 하려 함이라? 고난도 받게 하려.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그 고난도 기쁘게 받을 수 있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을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오는 이 고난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 고난을 기쁘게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 고난 가운데서 무너지는 자가 아니라 그 고난 가운데서도 더욱더 신앙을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나아가는 가운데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론적으로는 사도 바울에게 묻는다면 사도 바울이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위해서 삽니까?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렇게 사도 바울에게 묻는다면 사도 바울은 주저하지 않고 내를 통해서, 나의 삶을 통해서 누가 존귀케 되는 거라고요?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에게 당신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묻는다면 주저없이 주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이 고백에 대해서 우리는, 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또 내가 살아갈 이유는 무엇인가? 또 그리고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질문 앞에, 이런 물음 앞에, 이런 현실이 와 닿을 때에 여러분, 우리들은 많은 일들을 경험하면서 정말 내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기 위한 삶을 살고 있고 그것이 나의 삶의 이유가 되는지를, 여러분, 어떤 고난, 주님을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고난이 찾아올 때에 우리는 정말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기 위해서 내가 그 고난 가운데 굳건히 그 고난을 받으면서 헤치고 나가는 성도인가? 여러분, 이 시간에 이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그러했고 또 사도 바울이 이 사랑하는 빌립보 교인들에게도 단호하게 말한 것 같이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의 중심이요 주님의 영광을 위한, 주님을 존귀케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이유이고 목적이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변함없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변치 말고 붙들어야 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사도 바울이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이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고 목적이고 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내 생각과 가치관, 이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꾸어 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나의 모든 생각과 가치관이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뀌어가야 된다. 또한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구세주인, 나의 구원자인 동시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한글 성경 번역에는 이 주여, 주 할 때는 똑같이 쓰고 있지만 이 주에는 두 가지가 의미가 있습니다. 구원자라는 의미에서 주님, 또 나의 주인이라는 의미에서 주님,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 사도행전 16장 31절에 나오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기서 주라는 것은 구세주를 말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그 구세주, 유일한 구세주를 믿는 자들에게 구원이 있다는 이 구세주를 의미하고요. 또 이 로마서 10장 13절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할 때 여기 주라는 것은 주인을 말하는 겁니다. 그냥 입으로 주여 주여 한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이 주인이 되느냐는 거예요. 예수님에 따라서 예수님을 존귀케 하는 삶, 삶의 목적이 방향이 틀려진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는 삶의 방향이 틀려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는 것은 단순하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아니라 그의 삶 가운데서 너의 삶 가운데 너의 주인이 누구냐? 그걸 묻고 있다는 거예요. 너의 주인이 너라면 아직 너는 구원받은 자이냐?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증거는, 여러분 예수 믿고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 바뀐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내 삶의 주인이 나였다면, 다른 것들이었다면 이제는 내 삶의 주인이 누구라는 겁니까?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주여 주여 주 할 때 여러분 이 구원자라는 주는 한 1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주는 이 주인입니다 라는 그런 의미의 90% 이상이 나의 주인입니다 라는 그런 의미에서 주님이라고 쓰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는 돌아봐야 됩니다. 나를 주장하는 것이 무엇인가? 나를 가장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이 사람인가, 우리 주님인가? 나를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이 돈인가, 주님인가? 나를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이 세상의 즐거움인가, 우리 주님인가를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이 시간을 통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내가 살아가야 될 이유가 뭡니까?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의 삶의 방향이 잃어버리고 혼란스러운 이때에 우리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또다시 한번 분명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웨스트민스터의 이 1장의 첫 번째 고백과 같이 나의 삶의 목적은 나의 주인 되시는, 나를 구원해 주셔서 나의 주인이 되시는 우리 주님을 존귀케 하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나의 살아갈 이유요 목적이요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의 기준이 된다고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는, 오늘 사도 바울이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이 내가 살아갈 이유이고 또 목적이고 삶의 기준이 된다고 담대하게 고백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성도에 대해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고 자랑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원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이때는 정말 나를 주장하는 것은 세상의 어떤 두려움이 아니라 세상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나를 주장하고 이끌어 가시는 것은 오직 우리 주님이 되어야 될 것이고, 또한 나의 삶의 기준이 주님의 영광을 위하는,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지를 밝히 보는 것이 우리 성도의 삶의 이유이고 목적이고 기준이 되어서 정말 오늘 예배 드리는 우리 모두가 이런 분명한 이유와 목적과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의 자랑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요, 우리